대한민국의 격변기를 지나 경제 성장기를 거쳐 안정기에 접어들기까지 팔십 년의 역사 중 한국 전자산업의 역사는 근 육십오 년입니다. 그리고 그중 대덕전자가 함께 해온 시간만 육십 년이 됐죠. 김정식 회장님은 단순한 모방이 아닌 창조적인 기술 혁신을 이끌어냈고 대덕전자는 대한민국 전자산업과 함께 성장해왔습니다. 인화로 단결하고 창의로 공부하며 책임을 완수하자. 이 변치 않는 사훈과 함께 대덕전자는 이제 세계가 인정하는 최고 기술을 보유한 피씨비 전문 기업이 됐으며 과거 흑백 티비에서부터 지금은 반도체 패키지 substrate를 주력으로 에이아이, 자율주행, 씨피유, 서버, 데이터 센터 등 메모리, 비메모리용 패키지 기판을 주력하고 있습니다. 생전 김정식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회사의 선택 하나하나가 나의 인격이라고 생각했다. 이제 여러분이 나를 이어 대덕의 인격이 되어주길 바란다. 그 뜻을 이어 대덕전자는 앞으로도 사람이 기술을 만들고 기술이 사람을 만드는 미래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